어, 조금 전에 공부하신 거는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훈련을 받으려고 혹은 실업자가 자발적으로 받으려고 하는 경우에 어떻게 지원이 되는가에 대해 살펴보셨다면, 지금부터는 사업주 혹은 사업주 단체가 소속 근로자 등에 대해서 소속 근로자나 혹은 채용 예정인 자 등에 대해서 교육훈련을 시킬 경우에 어떤 방식으로 지원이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일 번 사업주 및 사업주 단체 등에 대한 직업능력개발 지원이에요. 내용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어, 설명을 드리는 것들 위주로 좀 기억을 하시고, 암기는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니까요. 눈으로 계속 보시면서 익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죠. 동그라미 일 번 고용노동장관은 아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직업능력개발 사업을 하는 사업주나 사업주 단체, 근로자 단체 또는 그 연합단체에게 그 사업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할 수 있다. 어떤 방식으로 비용이 되느냐. 일 번 근로자의 직업능력개발 훈련. 어, 사업주가 소속 근로자들에 대해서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시, 실시하는 경우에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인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뭐, 뭐 유급 휴가 훈련, 휴가를 줘서 훈련을 보낸다거나, 혹은 뭐 단시간 짧게 훈련을 시키는 방법, 실무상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아, 그냥 사업주가 해당 소속 근로자 등에 대해서 어떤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실시하는 경우에 사업주에게 비용 지원이 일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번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는 자격 검정 사업. 지금 뭐 자격증이 엄청나게 많죠, 저희 우리, 우리나라에. 그쵸? 몇십만 가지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다 이쪽 이 지금 사내에서 자격검정 사업을 하던 것들이 외부로 나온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내에서 우리 회사 내부적으로 직업능력 개발을 평가하는 기준을 마련할 수 있도록 그 평가를 설계하고 뭐 만드는 데에 대해서 비용 지원을 해줍니다. 삼 번부터 보시면 뭐 중소기업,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이런 얘기들이 꽤 많이 나와요. 보시면 우리나라는 어 뭐 대만 이런 나라랑은 조금 성격이 다르게 과거부터 어떤 방식을 취해왔나요? 기업의 육성에 있어서 대기업 위주로 육성을 해왔어요. 그쵸? 대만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들 위주로 육성을 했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 위주의 육성 정책을 취해서 뭐 현재 뭐 많은 문제점들이 있고, 실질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도 지금 본인, 본인 스스로를 뭐 중소기업의 뭐 든든한 파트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대기업 위주의 육성 방식으로 인해 파생되는 문제점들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제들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기업 위주로 육성 정책을 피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말 뭐 반도체 이런 제조, 어떤 뭐 플랜트 제조, 뭐 이런 제조업체 등 혹은 알앤디 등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이고 고 퀄리티, 높은 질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술들은 대부분 대기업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중소기업들, 물론 역량을 가진 중소기업들도 많지만 대기업에 비하면 사실